자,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는 문제인데, 자, 첫 번째 우선은 여기랑 여기 이게 공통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엑스 더하기 삼을 우리가 a라고 두면, 그러면 식을 다시 한번 적으면 이 에이의 제곱 그 다음 오 에이 마이너스 삼. 자, 이렇게 해놓고 인수분해하면 이 에이 그 다음 a 여기에 삼 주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주고, 그 다음에는 이제 a 대신에 원래 식을 그대로 대입을 합니다. 대입하게 되면 두 배 하면 사 엑스, 두 배 하면 육, 그 다음 이 엑스 더하기 삼 더하기 삼 이렇게 대입하고 이제 정리하면 여기는 사 엑스 더하기 오가 되고 여기는 이 엑스 더하기 육. 그러면 이를 앞으로 빼내게 되면 이, 그 다음 여기는 x 더하기 삼, 얘는 그대로 사 엑스 더하기 오. 그랬을 때 상수 a, b를 구하라. 그러면 a는 삼이 되고 그 다음 b는 오가 되고, 그래서 a에서 b를 빼면 답은 마이너스 일.